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. 미국놈 앤드류라고 합니다. 오늘은 세이지를 하면 꼭 알아야 되는 부스트 꿀자리입니다. 부스트가 뭐냐면 이렇게 장벽을 타서 올라가는 거예요. 부스트의 목표가 적들이 예상치 못한 각도에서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부스트는 매번 쓰는 거 아닙니다. 한 게임에서 한 두세 번 정도 쓰는 거 적당한 것 같아요. 주의하셔야 되는 건 벽을 세울 때 만약에 머리 위에 닿을 개가 있으면 벽이 터집니다. 예를 들면 이렇게 벽이 터지는 거 보이시죠? 보여드리고 싶은 곳은 열대가 됩니다. 맵은 스플릿부터 시작할게요. 이렇게 빼, 벽을 세우시면 됩니다. 적들이 롱에 밀을 때 위에서 적들이 들어오는 거 볼 수 있고 적들이 확인 잘 안 하는 각도입니다. 여기서 에임만 잘하면 한 두 명 정도 잡을 수 있어요. 당하는 시점에서도 보여드릴게요. 보통 적들이 여기 들어오고 여기는 잘 확인 안 하잖아요. 이거 반대로 공격할 때 카운터 하고 싶으시면 여기 와서 장벽을 이렇게 세우고 A 사이트 지켜보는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. 판 시작하자마자 적을 볼 수 있어서 미리 조준하세요. 당하는 시점에서 보여드릴게요. 보통 사람들은 지켜보면 여기 보잖아요. 근데 그 부스트를 하면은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. 이 자리는 공격할 때 스파이크를 설치한 상황에서 좋은 자리입니다. 이렇게 장벽을 세우시면 롱에서 오는 애들을 볼 수 있고 헤븐에서 오는 애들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맨 끝에서 팀원들한테 부탁을 해서 적 스폰 봐달라고 하시면 돼요. B 사이트에서 완전 사기 자리 두 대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장벽을 세우시면 적들이 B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적이 절대 확인 안 나는 자리라서 핵 이십까지도 받을 수 있어요. 이 각도는 적을 에이알로 잡기 조금 힘들어서 스나 쓰는 거 추천합니다. 당하는 시점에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들어오면 누가 여기 보겠어요. B 사이트에서 두 번째 사기 자리는 여기입니다. 이렇게 와서 이렇게 벽을 세우시면 됩니다. 적들이 B롱에서 들어올 때 적들한테 핵각만 나와서 좋아요. 그리고 숨기고 싶으시면 그냥 이렇게 오른쪽으로 와서 하시면 됩니다. 당하는 시점에서 보여드릴게요. 보통 사람들이 B 들어올 때 이렇게 이렇게 각도를 체크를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헤븐을 체크하는데 누가 이 각도를 체크하겠어요. 넥스트. 이제는 바인드에서 자리 두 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는 여기서 장벽을 세우는 거예요.
어떻게 하냐면 여기 와서 이 가운데를 서서 벽을 이렇게 세우시면 돼요. 이 벽은 진짜 좋아요. 적들이 막는 역할도 하고 적들이 오는 각도 여기도 볼 수 있고 여기도 볼 수 있고 숨길 수도 있어서 완전 좋아요. 지금 보여드릴 자리는 완전 좋은 자리보다 적들한테 한 번쯤 당황시킨 정도로 쓰면 좋은 자리예요. 이 구석을 와서 한 칸, 두 칸, 두 칸 반 정도 벽을 세우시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여기서 당하는 지점 보여드릴게요. 보통 적들이 여기 들어오고 뭐 이렇게 각도를 확인하고 이렇게 하고 어? 여기 확인 안 했네? 그냥 죽는 거죠. 넥스트. 이제 마지막 맵 헤이븐에서 자리 세 대 보여드릴게요. 이거 공격할 때 쓰기 좋은 부스트예요. 저기서 벽을 세우시면 적들이 헤이븐에서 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주의하셔야 되는 건 여기가 머리 닿을 때가 있어서 조금 앞으로 가서 세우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. B사이트에서 자리 두 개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여기서 벽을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. 이렇게 세우시면 미드 창문까지 볼 수가 있어요. 이 자리는 스나 쓰시는 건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. 당하는 지점에서 보여드리자면 적들한테 헤드만 나와요. 마지막 자리는 여기 있습니다. 이렇게 장벽을 세우면 여기 박스가 있잖아요. 우리 팀은 자유롭게 넘어갈 수 있지만 적들은 넘어올 수는 없어요. 그리고 우리 팀은 자유롭게 사이트 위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도 봐요.